한여름 무더위를 식혀주는 에어컨. 하지만 에어컨 실외기가 화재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최근 날씨가 더워지면서 에어컨 사용량이 늘어남에 따라 전국에서 에어컨 실외기 화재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동안 발생한 천이백삼십사 건의 에어컨 화재 중 팔십 퍼센트는 실외기의 전선 문제에서 시작됐습니다. 실외기는 외부에 설치돼 먼지와 햇볕에 그대로 노출됩니다. 오랜 시간 쌓인 먼지가 전선과 만나 스파크를 일으키고 과열된 열기가 빠져나가지 못하면 결국 화재로 이어집니다. 실외기는 최소 삼 년에 한 번 고압수 또는 청소도구로 청소해주세요. 실외기는 여름철에만 사용돼 자칫 전선이 손상된 채 방치되기 쉽습니다. 허용 용량이 낮은 멀티탭을 쓰면 과부하로 인한 화재 위험이 높아집니다. 에어컨은 반드시 전용 콘센트에 꽂고 전선의 손상 여부도 사전에 꼭 확인하세요. 실외기 주변의 담배꽁초는 작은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실외기 위 적재물은 통풍을 막고 열을 가둡니다. 실외기는 벽과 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지도록 설치하고 주변을 항상 깨끗하게 정리해주세요. 친환경 냉매를 사용하는 제품의 경우 가연성 가스가 포함돼 있어 화재 발생 시 빠르게 번질 수 있습니다. 실외기와 배관의 관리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. 에어컨 실외기, 평소 작은 관심과 점검만으로도 여름철 대형 화재를 막을 수 있습니다. 작은 실천이 큰 안전을 만듭니다.